개념 익히기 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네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으로 이루어진 사각형 PQRS에 대한 설명으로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? 자, 우선 평행사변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전체 사각형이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180도가 되어야 되죠. 자, 이 각과 이 각이 180도가 되어야 된다. 그러면 동그라미 각 더하기 동그라미 각 더하기 X각 더하기 X각이 180도가 되어야 된다. 그러면 동그라미 각 더하기 X가 두 개 있는 것이니까 얘가 180도다. 동그라미 더하기 X는 90도가 되겠죠. 그러면 우리는 이 삼각형에서 ABQ 삼각형에서 동그라미 X 있죠. 그럼 이 나머지 각이 직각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여기가 직각이다. 여기도 직각이고, 그럼 여기도 직각, 여기도 직각. 자, 이 삼각형도 마찬가지죠. 여기도 직각이 된다. 여기도 직각, 직각. 즉 PQRS 이 안에 있는 이 사각형이 PQRS 사각형이 네 내각의 크기가 다 90도이므로 직사각형이라는 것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런 다음 1번부터 보겠습니다. 1번 PSQR. PS가 이 길이고 QR이 이 길이죠. 직사각형 성질. 마주본 이 길이 같죠? 1번 맞습니다. 2번 PR과 PR, QS 두 대각선이 수직이다? 직교한다. 두 대각선이 직교한다라는 것은 정사각형의 성질이 아니라 얘는 마름모의 성질이었습니다. 2번이 틀렸습니다. 다음 3번 P각과 R각이 90도다라는 거 확인했죠. 그 다음 PR, QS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도 직사각형의 성질입니다. 그 다음 PQSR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 길이가 같다. 직사각형의 성질이죠. 정답은 2번입니다.